그, 이 부파불교가 일어나는 것하고 이 아쇼카왕하고 아주 시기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아주 그, 그 아쇼카왕이라는 그 의미가 상당히 커요. 예, 이게 아쇼카왕이 불교를 통치의 이념으로 이용했다라는 의심도 많이 받아요. 자기가 뭐 저 정말 마음속에 동화가 돼가지고 불교를 신봉하고 한 것이 아니라 통치를 예, 그 하나의 그 이념으로 하기 위해서 불교를 이용했다라는 설도 있는데, 요번에 내가 이게 자료를 좀 정리해서 보니까 그렇지는 않, 않아요, 분명히. 예, 그리고 재미있는 사실은 부처님이 열반하셨을 때 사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 그, 그 우리가 뭐 지금 얘기하는 그, 이, 저, 그 뭐, 구슬 같은 영롱한 그것을 꼭 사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화장을 하고 남은 그 유해를 갖다가 사리라고 하거든. 뭐 부처님은 뭐 여덟 섬 뭐 네 마리 나왔다 뭐 그런 식으로 표현하고 그러는데, 어찌됐든 그런 것은 과장된 측면이 있었고, 역사적인 사실은 뭐냐면은 부처님이 열반하셨을 때 사리를 분배를 했을 때 주변에 여섯 개국인가가 그 여덟 개국인가 여섯 개국인가를 분, 분배를 하려고 그랬는데, 나머지 두 개 국가에서 군사를 동원해가지고 우리한테도 부처님 사리를 갖다가 양도를 해라 라고 한 사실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 어찌됐든 부처님은 부처님 당시에도 그렇고 부처님 그 인멸 후에도 정치적으로도 상당한 그 저 그 영향을 미친 것만큼은 분명해요. 어찌됐든 그래서 그 이 불멸 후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을 부파불교와 연결시켜서 또 우리가 지금 대하고 있는 북방불교, 그리고 우리가 소승이라고 폄하하는 남방, 남방 쪽의 불교가 어떤 식으로 전개돼 가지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요거 내가 그 교재를 마련한 거 처음 게 부파불교 도표죠?
이거는 부파불교가 그 이 나누어지는 그러한 그 도표를 그 만들어 본 건데, 남전과 북전이 있죠? 예? 이게 뭐냐면은 이게 교리 자체가 북방불교, 남방불교로 전해지듯이 부파불교가 어떤 식으로 분파가 이루어졌다라는 것도 북방불교 계열하고 남방불교 계열하고 분류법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위에 거는 남쪽, 아까 얘기했듯이 스리랑카, 미얀마, 태국 이쪽으로 그 전래가 된 것이고, 아래 것이 우리가 접하는 북방불교 쪽으로 접해진 거라고. 이거는 남방 쪽하고 불교, 그 북방 쪽하고가 그 상당히 그 저 초반부터 갈라져서 전래가 됐기 때문에 부처님 입멸 연대도 다르고 또 초파일이 언제다라는 것도 달라요. 예? 우리처럼 사월 초파일 날을 갖다가 남방 쪽에서 초파일로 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상당히 많이 다르지. 또 어느 게 옳은지는 잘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각자 지가 옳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 이 대중부하고 상좌부로 갈라진 것은 지난 시간에 그 오사 문제로 갈라졌다고 이제 얘기가 된 거예요. 그, 그, 이, 넘겨보고, 그 다음에 다시 일 페이지에 보면은 부파불교에 쓰니까 아소카 대왕이라고 있죠. 예? 여기서 이제 그, 어, 잘 보자고. 이거는 불교학자가 정리를 해놓은 건 아니에요. 예? 역사학자가 정리를 하고 해놓은 것을 그 내가 여러 가지 자료를 갖다가 하다가 이 저 관련되는 책도 보고 뭐하고 하다가 아소카 왕이나 그 특히 아소카 왕 비문에 관계되는 거는 내가 직접 워드로 그 정리를 해서 친 거고 그런 것인데, 잠깐 이제 그 좀 이 청색으로 돼 부파불교의 성립과 아소카 대왕을 좀 읽어볼게요. 부처님 입멸 후 정치적으로 인도 대륙은 여전히 혼미를 거듭하고 있었다. 아까 얘기했듯이 십육 개국으로 나눠져 가지고 그 이 전쟁을 벌이고 그, 그럴 시기였다고 그랬죠. 그 사이에 알렉산더 대왕이 서북 인도 침입이 있었다. 아직 제자리를 찾지 못한 인도 내부에 국내 사정도 어렵기는 마찬가지였다. 그러던 인도에 기원전 삼 세기경 아소카라는 불셀칠의 영주가 출견하였다 그랬죠. 에?
그런데 아쇼카 왕 때 그 세 번째 결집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은 승원이 타락을 했기 때문에 교, 그 부처님의 계율을 잘 지키지 않기 때문에 한번 짚고 넘어가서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 불교 교단이 너무 타락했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아쇼카 왕이 결집을 했다라는 흔적이 있어요. 그 연유는 이미 그때 승단이 타락했단 말이야. 제바닷타의 지적처럼. 에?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정립된 결집은 장로들이, 비구들이 결집한 일 차, 이 차 결집 때와는 성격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인정을 안 하는 거지, 후대에. 에? 아쇼카 왕 시대에 이루어진 결집은 공식적인 결집으로 인정을 안 하게 돼버리는 거지. 예. 그게 보세요. 연도가 보자고. 부처님이 기원전 오 세기에서 육 세기에 출세했다라고 본단 말이야. 근데 아쇼카 왕은 기원전 삼 세기라면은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부처님이 입멸한 후 최소한 이백 년이라는 기간에 아쇼카 왕이 출현을 했는데 이미 불교가 타락화돼 있었기 때문에 또 다른 결집이 필요했을 정도였다라는 거예요. 에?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불교가 무슨 뭐 자이나교라든가 그 당시에 불교 쪽에서 비판하는 외도들은 계속 외도 쪽으로 나쁜 쪽으로 흘러가고 불교만 우리가 희망사항하는 쪽으로 계속 좋은 쪽으로 그렇게 전개가 되진 결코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삼 결집을 아쇼카 왕이 할 필요가 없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거기다가 알렉산더 대왕이 침공을 해오면서 소위 그 저 그 그 유럽의 그리스 로마의 문화와 각기 뒤섞이게 된다고. 어? 그래가지고 간다라 미술이라는 게 태동이 돼가지고 그 불상의 조성이 시작된단 말이에요. 그 전까지는 불상 조성을 하질 못했다고. 감히 어찌 부처님을 또 법을 형상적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조성할 수 있느냐 이거야. 없거든. 그냥 실제로 그 지금도 인도 현지에 초전 법륜지나 이런 데 가면은 부처님을 상징하는 것에 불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법륜이라든가 보리수 잎을 상징적으로 해놨다고. 에? 그리고 마투라라든가 지역하고 간다라 지역에서 거의 그 동시적으로 불상들이 이, 이, 저, 이 조성이 되기 시작을 해요. 그게 그 알렉산더 대왕이 침공을 해가지고 그 알렉산더 저, 저 오늘 저녁에 가서 그 영화를 봐보라고. 그러면 알렉산더가 그 산을 그 저 저 인도 북방에 있는 그 산맥을 넘어가지고 온다고. 유럽 그 사라센 제국 정복하고 그 이집트 이쪽을 다 점령을 한 다음에 남쪽으로 더 내려오다 보니까 인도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산맥을 넘어오다가 인도 중북부에까지 이른다고. 내가 알렉산더 영화를 봐가지고 그거 아주 잘 기억나는데, 와가지고 거의 인도란 나라에 대해서 알렉산더가 너무 몰랐어. 그래가지고 마치 그 뭐냐면은 미국이 베트남에서 전쟁을 치를 때 우습게 생각했다고. 공중폭격 몇 번 하고 그러면은 이것들 말이야 금방 항복할지 알았거든. 에? 그래가지고 처음에 그냥 폭격기만 들이해가지고 했는데 그러다 나중에 말려들어가지고 지고 나왔지. 이게 알렉산더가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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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짝이었다고. 사라센 제국이나 이집트나 이런 데서 그, 그 뭐듯이 로마 병사들 제압하듯이 서로 군단을 이뤄가지고 말이야. 어? 일로 가면 일로 가면 일로 돌아가지고 기마부대는 어떡하고 말이야. 어? 이러한 전법을 사용할 수 없는 데가 인도라고. 아니, 베트남을 갔다가 그, 저, 하는데 미국에서 탱크를 전혀 사용할 수 없었잖아. 비행기도 필요 없었다고. 전폭기도. 유일하게 유용했던 게 헬기. 헬기가 가장 유용했었단 말이야. 항공모함도 필요 없다고. 아, 숲속에 들어가 있는데 뭐 보여야지. 그러니까 나중에 네이팜탄이란 거 가지고 그냥 보이지도 안 보이면 다 쓸어버리는 거지. 아니, 알렉산더가 그런 식으로 전쟁을 해왔는데 인도 밀림지대 해가지고 코끼리 가지고 저거 하니까 말을 타고 넘어온 군대가 코끼리가, 코끼리 보고 말이 놀라가지고 도망가니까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알렉산더가 그래서 패해버려요. 그래서 병 들어가지고 일부분적으로 그 인도를 점령하는데 북부지방만 점령을 하고 병 들어가지고 인도에서 죽어버려요. 그래가지고 알렉산더의 후계자가 그 장수가 되는데 거기 남아가지고 전투를 더 까짝까짝 벌이기는 해. 그러다 결국은 포기해가지고 가게 되지. 그래서 아쇼카 왕이 그 통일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마주쳤을 때 그 이 알렉산더 대왕이 침공해왔을 때 만들어지는 게 소위 헬레니즘 문화고 간다라 불상이고 미란다 왕문경이라는 거. 어? 나가세사 왕인가? 어? 그 침공을 해온 왕하고 그 무슨 존자야?
어? 나가세사 존자하고 미린다 왕인가? 둘이 그 대화하는 게, 알렉산더는 완전히 서양적이니까 서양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그 알렉산더 대왕과 같이 침공해온 하나의 통치자가 인도의 점령지를 통치하려면 알렉산더 휘하에 있는 사람이 통치를 하고 왕으로 임명을 하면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하고 그 점령지에 있는 불법을 수행하는 사문하고 서로 대화를 하는 형태로 이루어진 게 미린다 왕문경이라니까. 그러니까 서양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볼 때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인도라는 데에 그, 그, 대한 그 사상이. 그래가지고 미린다 왕문경이 그 미린다 팡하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게 재미있는 경전이라는 거예요. 아주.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서양 그러한 사고방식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이 미린다 왕문경을 보면은 이해하기가 좋은 것이 바로 그러한 이유이기 때문에 해요. 동, 동서 그 문명이 딱 교차되는 데에서 의문점을 이미 그때 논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의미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아소카 왕이 이 인도를 통일하고 할 때는 그러기 때문에 무지막지한 전쟁을 통해 가지고 그 이 알렉산더하고도 관계가 있고 이 아소카 왕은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그 이 저 이 통치를 하게 되고 그 인도를 통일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은 그래서 인도의 중북부까지도 침공을 하게 돼서 거기서 발생하는 문화가 아까 얘기했듯이 그 또 다른 형태의 문화가 그 형성하게 됐다라는 거지. 그것이 불교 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 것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넓게 보면은 그러한 침공으로 인해 가지고 인도에서 불교가 약화되기 시작하는 그러한 요인이 되기도 해요. 또 반대로 아소카 왕이 역으로 그 아까 얘기했듯이 다시 북쪽으로 침공을 해 나가고 황, 그 저 이 자기 영토를 확장을 하면서 그 아소카 왕 비를 갖다가 세워가면서 그 예수가 활동할 수 있는 무대까지 가까이 다가가가지고 동서 문화의 그러한 이 교차가 이루어지고 철학적 그 이 교차가 이루어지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게 아소카 왕이기도 하다고. 에? 그리고 직접 아소카 왕이 아까 얘기했듯이 또 그 저 남방 불교 쪽으로 직접 많은 사람들을 파견해가지고 불교를 전파하는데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기도 했고.
그래서 그 아소카 그는 원래 중부를 무대로 삼고 있던 마가다국의 후예였다. 마가다국은 아소카 왕의 조부가 되는 찬드라굽타 대제 시절에 통일국가를 형성하였다. 그리고 삼 대를 이어서 대제국을 건설하게 된다. 아마 찬드라굽타 이게 뒤에 나와요, 보면은. 그 찬드라굽타의 다음 다음이 그 아소카 왕이라고. 봐, 북쪽으로는 아프간 지역까지 밀고 올라간다. 또 남쪽으로는 데칸고를 넘어서 칼링가 일대까지 그 휘하에 넣게 된다. 아마도 인도 오천 년 역사상 아소카 왕만큼 넓은 영토를 확보한 제국을 건설한 시대는 없었을 것이다. 그만큼 아소카 왕은 탁월한 전략가였으며 정치 지도자였다. 그렇죠? 그 다음 페이지에 보세요. 그런데 그 아소카 왕은 두 번째 단락 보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현하기 위하여 몇 가지 중요한 일을 하였다. 먼저 인도의 각 정복 도시마다 보시원을 두었다. 그 보시원은 주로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을 위한 구호 요양소였다. 그가 세웠던 자비원, 보시원 등에는 가축병원까지 있었을 정도였다고 하니 이천삼백여 년 전의 일이었음을 상기하면 그 당시 얼마나 구호정책이 세심하였던가를 알 수 있다. 또한 그는 부처님의 성지를 참배하면서 그곳에 돌로 된 기둥을 세웠다. 이것은 아소카 왕의 석주라 부른다. 에, 우리가 이거를 또 생각을 해보자고요. 뭐 긍정적인 현대화된 문화나 이런 거를 생각하면은 전부 서양에서 그, 그것이 발원이 된 것처럼 생각을 한다고. 뭐 과학적인 정신이라든가 또는 무슨 뭐 이, 이 남을 구호하는 그런 정신이라든가 이런 것이 마치 그 서양의 그 이 기독교적인 사랑에서 그 이 유래가 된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아요. 예. 아라비아 숫자가 없었다면은 오늘날의 과학이 발전을 할 수 있었겠냐고. 예? 아라비아 숫자 자체가 그것이 과학 아니냐고. 과학이면서 철학이거든. 그 숫자가 없었다면 물리학이 성립할 수가 없지. 예. 그 마찬가지로 이때 구호시설이 이미 나타났다라는 것은 그 이 대단한 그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예. 부처님이 사대 성지 룸비니, 보트가야, 사르나트, 쿠시나가라 이외에도 부처님의 발자취가 머물렀던 기원정사, 바이샬리 등 모든 곳에 석주를 세웠다. 이 바이샬리라는 도시는 상공업의 중심이 되는 도시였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부처님이 그 이 사십오 년 동안 설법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러서 지나쳤던 자리. 그러니까 아마 이거 이제 그 교통의 이거 요충지고 상업의 중심지였던 것만큼 분명해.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동서남북으로 움직이면서 부처님이 가장 많이 들렀 수밖에 없었던 도시이기도 해요. 에, 그러니까 이 아소카왕의 석주 때문에 우리가 그 이 부처님의 생멸연대라든가 또 부파불교가 갈라지는 연대라든가 이런 것을 그 이 아주 근접치에 추정해가지고 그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게 아소카 왕이라는 실존했던 인물이 분명한 역사적 기록이 있었기 때문에 또 그 아소카 왕이 만든 석주를 통해서 그 아소카 왕과 부처님의 발자취에 대해서 거의 분명한 그 오차 범위 내에서 그러한 연대를 추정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하긴 그 뭐 저 우리가 그 서, 어, 서력 기원을 예수 탄생 일 년을 서력 기원 일 년으로 한다지만 실은 그 예수는 그 기원 사 년에 태어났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에? 오차가 있는 거지. 그, 그 자체도. 그래서 아소카, 그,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 봅시다. 아소카 왕의 그 마의 십사 법칙이라고 해가지고 왕이 자신의 통치의 사상을 열네 가지 그, 그, 이, 저, 말하자면은 지금식으로 말하면은 꼭 지켜야 될 헌법이겠지. 헌법, 니들 이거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의미로 그, 이, 곳곳에다가 이 열네 가지의 규칙은 어느 누구가 그 왕이 되든 어느 누가 관리를 하든 이것은 꼭 지켜야 된다. 너희들 관리들도. 이제 이러한 것이 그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도 놀란 게 이 아소카 왕이 대단히 그 이 종교적인 인물이었던 게 여기도 나와 있지만 그 한문으로는 이제 관대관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사 대 종교를 위해서 종교를 관장하는 지금식으로 말하면은 종교부 장관을 따로 뒀다라는 거예요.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런 데 보면은 종교 장관 있더라고 지금도. 에?
쿠웨이트나 뭐 이런 데 보면 종교성 장관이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어, 그, 그와 마찬가지로 그 네 개의 종교를 따로 특별 관리하는 그 장관과 관료들을 뒀다고. 그 보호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보호하는 것 중에는 불교도 포함이 되지만 불교에서 육사외도라고 얘기했던 자이나교도 포함이 돼 있다고. 그러니까 실은 자이나교라는 것이 계속 반복되는 얘기지만 불교 쪽에서 그렇게 비판을 가하고 저거 하듯이 그러한 그 이 엉터리 종교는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예. 자, 이 부분은 그 노각지 보살이 좀 읽어보지. 아니, 나 목이 아프니까 어 저기 어, 어, 부처님이 법에 의한 승리라는 의미로 여기부터.
그것은 여기서부터요?